국다원 기자, 공포 영화 겟 아웃이 영화 채널 OCN을 통해 안방을 찾아간다. 19일 영화 겟 아웃 오후 10시 영화 채널 OCN에서 방송돼 눈길을 끈다. 이와 함께 영화 겟 아웃 줄거리 또한 누리꾼들의 시선을 사로잡는다. 지난 2017년 5월 17일 개봉된 겟 아웃은 상영시간 105분. 국내 15세 관람가 판정을 받은 미스터리, 공포 장르의 영화다. 영화 캡틴 언더팬츠 조던 필 감독이 메가폰을 잡았다. 겟 아웃에는 다니엘 칼류야, 앨리슨 월리암스, 브래드리 휘트포스, 캐서린 키너, 릴렐 호워리, 케일럽 랜드리 존스, 마르쿠스 핸더슨, 베티 가브리엘 등이 출연해 열연했다. 영화 겟 아웃 스틸컷, 네이버 영화 오싹한 공포를 선사해줄 영화 겟 아웃 줄거리는 아래와 같다. 여자친구와 통화를 한 주인공 안드레이 헤이워드는 늦은 밤 교외를 걷던 도중 납치된다. 몇 달 후 흑인 사진가인 크리스 워싱턴과 그의 여자친구인 로즈 아미티지는 로즈 위 부모인 딘과 미시, 그리고 로즈의 동생 제러미를 만나기 위해 여행을 떠난다. 로즈의 집에서 모든 사람은 크리스를 편하게 하기 위해 노력한다. 그러나 크리스는 흑인 정원사와 가정부의 이상한 행동에 불안감을 느낀다. 그날 밤 크리스는 미시에게 뺑소니로 죽은 자신의 어머니에 대해 이야기한다. 이야기를 하던 중 미시는 크리스에게 최면을 걸어 마비 된 상태를 만들고 크리스의 의식을 공허로 던져버린다. 다음 날 잠에서 깬 크리스는 악몽을 꾸었다고 생각한다. 영화는 2017년 썬댄스 영화제에서 최초 상영이 되었다. 더불어 제90회 아카데미 시상식에서 각본상을 수상한다. 누적 관객 수 213만 8,425명을 기록한 영화 겟 아웃 은 19일 오후 10시 영화채널 OCN에서 방송된다. 추천 기사, 현장, 헤이즈, 사이먼 도미닉과 디스패치, 디스패치 선보여, 원래 타이틀로 하고 싶었던 곡, 소녀시대 태연, 컴백 앞두고 반려견과 귀여운 한 컵, 우리 제로 어딨나, 포르쉐 파나메라, 하이브리드 모델도 존재, 국내에서 구입 가능한 모델은, 현장, 썬키스 패밀리 윤보라, 캐릭터 교집합, 경준은 츤데레, 나는 직접적으로 잘해주는 스타일. 인터뷰, 우상 천우희, 대체불가 배우의 끝없는 도전종합 건축학개론, 한가인과 수지 캐스팅의 비하인드는 드디어 선보인 스타벅스 2019 벚꽃 MD, 올해는 어떤 아이템?